형님 뭔 일 있으세요?
아내가 뭘 좀 사라고 해서.
뭘 사시라고 했길래?
아니, 카레 왜 이렇게 카레가 종류가 많니 이거?
아니, 카레가 무슨 갈비죠.
뭘 자식아! 카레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치킨이 먹고 싶을 때 치킨 카레, 소고기가 먹고 싶을 때 비프 카레, 달달한 게 땡길 때 바몬드 카레! 카레도 아주 많은 종류가 있다.
제가 몰랐습니다.
아, 그래. 아, 그나저나 카레 종류는 이렇게 많이 아는데 보험 종류를 모르겠네. 씨. 전지적 가입자 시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화생명 전지적 가입자 시점 김재우입니다. 지금 개그맨들한테 전화가 와, 나한테. 오지연도 나한테 전화. 야, 나 이거 보험 뭐 좀 물어볼 게 있다고. 그럼 내가 뭐라는지 알아? 네가 계약자니 피보험자니? 어? 여러분 장족의 발전 아닙니까? 자, 오늘도 알차고 유익한 보험서를 풀러왔는데 먼저 방부터 만들어야겠죠. 방 이름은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만기환급형. 뭐 좀 있어 보이지 않아? 궁금하지? 들어와! 궁금하면? 자, 재우 형 보험 썰어 왔다. 보험 공부 가자! 오케이, 가자! 형 엄마가 팬이래. 음식하면서 라디오처럼 듣는데 방금 소불고기 재우다 왔는데 재우다. 그만해. 자, 그리고 전지적 가입자 시점에서 존재감 뿜뿜하고 계신 분이 계시죠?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문가님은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회차를 거듭할수록 자꾸 꾸미고 오시는 게 좀 달라져요. 오늘도 남방 땡땡이 메이크업도 오늘 진해지셨습니다. 요즘에 몰래 몰래 방송 준비 많이 하시죠?
아, 네, 좀 많이 신경 쓰여요.
오늘 그러면 턱만 공개해 주세요.
<laughs> 그거는 제가
아니야, 공개해야 돼. 요거를 X랑 인조. 요거 그냥 요만큼 요 2cm. 인조. 전문가님 얼굴은 쭉 궁금하면 시청해 주시면 언젠가는 전문가님 얼굴 한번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아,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구독, 좋아요 꾹! 아이, 전문가님 한번 해주세요. 이런 거. 목소리 정말 귀여우시잖아요.
둘, 셋.
둘, 셋은 군대 있을 때 하는 거 아닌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적어주세요.
뭐 저렇게 연습을 해왔어? 자, 이제 본론 공개할 시간이죠. 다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은 변액보험과 순수보장형 그리고 만기환급형의 차이를 알아볼 텐데요. 안 어렵고 아주 재밌을 겁니다. 자, 우선 변액보험부터 바로 가볼게요. 변액보험 들어보셨죠? 이런 변이 있나? 보험료가 바뀌는 건가? 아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자, 변액이라고 해서 매달 내는 보험료가 바뀌는 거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죠. 변액보험의 정확한 뜻은요. 아유, 전문가님,
네, 고객이 납입한 보험료를 모아 펀드를 구성한 후에 투자하여 발생한 이익을 배분하여 주는 실적 배당형 보험을 변액보험이라고 합니다.
야, 여러분 들었죠? 여기서 핵심은 변액보험은 실적 배당형 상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산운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나중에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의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형, 그럼 수익이 있으면 손실도 있나? 오! 장족의 발전! 야, 이런 질문 하나 나와야 우리도 뿌듯합니다. Good job! 좋았어요. 자, 변액보험은 실적 배당형 보험이기 때문에 운용 성과에 따라서 보험금을 더 받을 수도 그리고 덜 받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전문가님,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꼭 체크해야 될 거 있을까요?
변액보험은 투자하는 펀드에 따라 원금 손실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품의 특징을 미리 잘 파악하셔야 하고요. 본인의 가입 목적에 맞게 운용 방식을 고르셔야 합니다.
하긴 뭐 음식 하나 고르는데도 뭐 칼로리, 아까 먹었던 음식, 같이 먹었던 사람의 취향 뭐 이런 거 다 따져야 되는데 나에게 필요한 보험 상품을 고르는 거니까 더더욱 고려할 게 많지. 그러고 보니까 전문가님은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저 치킨 좋아해요.
치킨 또 맥주 다 그죠? 형은 카레만 고르면 되니까 걱정 없겠다. 무슨 소리야! 내가 고르고 싶어서 고르는 줄 알아요? 자, 이 세상의 모든 카레 종류를 풀면 또 길어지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거 오늘은 변액보험은 주식형, 채권형, 혼합형 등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럼 무작정 남들 따라하면 안 되겠죠. 그렇지. 전문가님이랑 내가 같은 보험을 들었어도 운용 방식에 따라서 수익률도 달라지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죠. 그렇죠, 전문가님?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뭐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아니까. 알려주는 보람이 좀 있으시겠어요?
아, 네, 그럼요.
아, 보람이란 말 얘기하면 안 되죠. 보람, 상담.
이번에도 OX 퀴즈 한번 내볼 테니까 맞춰보시겠어요?
저 별명이 지금 몇 주 만에 김보험이 됐잖아요. 뭐 OX 퀴즈 정도는 뭐 가시죠. 문제 주시죠.
변액보험 가입 후 중도에 펀드 변경이 가능하다.
이거는 중도에는 안 될 것 같은데. X!
땡, 틀리셨어요. 연 4회에서 12회 이내로 펀드 적립금의 일부 또는 전부를 다른 펀드로 이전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이거 땡인데 이거 자존심이 훅 다치는데요. 입력을 해놓고 펀드 변경가능, 변경가능, 변경가능. 오케이, 입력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가시죠.
변액보험을 가입한 누구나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야, 요거는 헷갈린다. 잠깐만. 비과세 우리 안 배웠잖아. 잠깐만, 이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보자. 뭐 일단은 X, X!
딩동댕. 네, 10년 이상 변액보험을 유지하고 소득세법상 기준을 만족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벌써 다 못 찍었.
단 일부 상품에는 비과세가 해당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세제 혜택은 다음에 제가 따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우리가 날 잡아서 한번 요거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집을 한번 하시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무튼 가입 전에 꼭 비과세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순수보장형과 만기환급형을 좀 더 알아볼 텐데요. 뭐 이름은 다 들어보셨죠? 자, 봅시다. 그럴 줄 알았다. 자, 제 순수한 마음도 보장해 주세요. 만기가 너무 좋아. 병장 만기제대. 아, 전국 드립장 그거 재미없는 거 하지 마세요. 잠시만 전화 좀. 네, 형. 네, 순수보장형 만기보급형 잘 계시죠? 죄송합니다. 자, 순수보장형, 만기환급형 제대로 한 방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보험계약이 만기됐을 때 환급금이 지급된다. 그러면 만기환급형이고요. 환급되지 않으면 순수보장형인 거. 그거 너무 쉽지 않아요? 자, 전문가님 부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추가로 설명드리자면 순수보장형은 보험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경우 환급금이 지급되지 않는 대신에 좀 더 적은 보험료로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만기 환급형은 월 납입 보험료가 약간 높은 대신에 보험 사고 발생 없이 계약이 만기되거나 중도에 해지됐을 때 환급금을 받으실 수 있는 보험입니다.
잠시만요. 이 만기라는 게 약간 헷갈리는데 환급금 지급 시점이 납입 완료 시점인가요? 아니면 계약 만기 시점인가요?
계약이 만기되는 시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장이 유지되는 기간이 중요하니까요.
사실 제가 이 몰랐다기보다는 한번 전문가님을 테스트 해보려고. 오, 완벽하신데요?
아니, 철두철미하죠.
이제는 뭐 거의 완벽한 커리우먼. 아, 커리우먼은 커리 만드는 저희 아내가. 오늘도 알차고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뭔가 되게 좀 전문가스럽게 우리가 좀 딥하게 들어가 봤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수준이 맞으시니까. 자, 오늘 배운 거 실적 배당형 보험 상품인 변액보험, 환급 없이 순수하게 보장과 혜택을 받는 순수 보장형 보험, 만기 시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만기 환급형 보험. 오늘 배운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전문가님, 다음 시간에 우리 뭘 배우나요?
네, 오늘 궁금해하셨던 보험의 세제 혜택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 전문가와 함께 당당하게 보험 가입하자. 전지적 가입자 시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